누가 쏘던데 보라색. 아, 바로 앞에 있다.
와,
나이스. 조심 조심.
그게 1000명이었나요?
예, 맞아요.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 <coughs> 어디로 갈까요?
와이너리 갈까요?
아, 네.
여기 근처에서는 안 보이네요. 자국.
아까 이 집 쪽에서 소리 났던 애들도 다 빠졌나?
네, 간 거 같은데. 아, 저 왼쪽, 왼쪽. 가까워요.
방향.
왼쪽. 340.
아, 확인. 하나 뒤에 돌았어요.
네, 확인.
어, 딴 애에서 쏜다. 저 딴 애가 쐈어요.
기절 당한 애인가?
예, 그럼 저집, 이게 우리 앞집에 있다는 건데, 2번 핑에? 쟤네한테 맞은 것 같아요, 2번 핑.
근데 걔네가 2번 핑에서 나왔거든요. 여기 앞에서.
어, 그래요?
네.
쟤 기절한 것 같은데? 누가 쏘던데, 보라색. 나이스. 조심, 조심. 쏜다. 아. 어, 개 놀랬네. 어디서 쏜 거지? 아까 걔네예요. 살 수 있나, 이거? 하이바 날라가서 좀 위험하겠는데?
아, 시체 삼뚝이던데 그거 드실 수 있을라나? 아, 여기 하나 죽었네. 여기.
네네네.
일단 뚝배기 있거든요.
능선 쪽.
아, 식생에 가렸어.
한 발.
앞에 돌까지 살짝 먹을까요?
네네네.
아, 위험할라나? 아, 돌 좀 위험할 것 같아요.
저 딸피. 아씨. 먼저 간 애도 딸피.
아, 이게 안 보여, 씨.
쏜다.
오른쪽.
예. 어디 있는지 안 보여.
95방향.
연막 치우고 가야겠는데, 이거. 왼쪽을 닦던지.
자기장 완전.
어떡하죠? 왼쪽을 닦아야 되나?
근데 앞에 집에 사운드가 안 나긴 했는데 저희 가야 되는 방향, 저 NE 방향 집에.
예. 네네네. 가볼까요, 그냥?
아, 쏜. 네.
저 멀리 제가 하나 폈어요.
네. 이까지 오면은 가가 안 나오는. 그래서 왼쪽에.
쟤 뛰어요. 쟤 뛰었어요.
네. 확인.
한 발.
나이스. <clears throat> 네.
돌 뒤.
방향이 어디예요?
저기 지금 폭탄 깐 데 있거든요.
아, 확인. 뛴다.
컷.
나이스.
카고.
쉣.
카고 어디에요?
뒤에. 280. 위치는 확인 안 돼요. 아니다. 저 250, 250.
그 돌 뒤.
네.
헤드.
클.
나이스. 우리 앞에만 보면 돼요, 그러면.
저기.
이거 오른쪽으로만 안 돌면 저희가 유리하긴 한데. 저희가 오른쪽으로 돌아볼게요, 살짝.
네.
일단 보이는 애들 없어요.
아, 앞에 돌. 돌, 여기.
돌.
네, 여기 350. 하나.
뒤 잡고 있어요.
네. 하나는 여기 있거든요. 가까운 애는.
하나 헤드.
나이스.
돌 어디 있지?
라스트 돌. 더 밑에. 그쪽에 더 밑에.
아, 오케이, 확인.
네.
컷. 바로 앞에 있다는 거잖아요.
네, 자기장 그쪽, 이쪽. 예, 잘 가시게.
빨리 와.
어우, 씨, 깐다.
Nice.
Nice.
깔끔했다. 아. Nice, nice.
Pull my heart out of my chest, train my mind so I forget. Sink your teeth into my bones, dig me out, then fill the hole.